여러분은 지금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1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이들을 도와 그런 이들이 실질적인 수익을 얻고 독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영광의 자기계발연구소 회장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술과 담배를 끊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그 두 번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술과 담배를 끊는 첫 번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달라고 이야기를 해와서 이 강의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술과 담배를 끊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책을 써내고 여러분의 사업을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혹시 주변에 술을 많이 마시는 분이 있습니까? 혹시 주변에 끊임없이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그들의 공통점을 생각해서 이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뭘까요? 첫 번째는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많습니다. 여유 있는 시간이 아니고 내가 스스로 일을 찾아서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남이 나에게 일을 줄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만난 많은 알코올 중독에 가까운 사람들, 그리고 담배 중독에 가까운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어떠한 것을 창조해낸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대부분 누군가 나에게 일을 줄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직업, 그리고 당연히 자신은 그 일밖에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제 저녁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일주일 전에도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까? 왜 계속해서 내가 술을 마실까요? 퇴근해서 저도 과거에 술을 마시곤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집에 가서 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회사에 있으면은 과장님, 부장님이 불러서 계속해서 일을 시키는데 집에 가니 할 일이 없습니다. TV를 보면서 심심합니다. 그러니 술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나도 이제 어른이야. 나도 이제 취해도 돼. 라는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 이유 때문에 술을 마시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풉니다. 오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 술이나 한잔 하러 가지. 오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 담배나 한 대 피우러 가지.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왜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을 또 스트레스를 풀어주지도 않는 술과 담배로 풀고 있습니까? 여러분 몸을 상하는 그러한 도구들을 활용해서 스트레스를 풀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왜 받았는지 곰곰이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대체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 나만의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안드립니다. 여러분, 더 이상 술 대신 커피를 마시십시오. 아침에 스타벅스에 가서 또는 여러분 회사 근처에 있는 직장 근처에 있는 커피숍에 가서 조용히 앉아서 생각해 보십시오. 대체 저 부장님이 날 왜 스트레스 받게 하는 거지? 여러분, 담배를 피지 말고 산책을 하십시오. 여러분, 시간이 짧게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담배를 10대 피울 거를 한 번에 몰아서 산책을 하십시오. 그러고선 생각하십시오. 대체 내가 왜 오늘 스트레스를 받았지? 대체 내가 오늘 잘못한 게 뭐지? 내가 내일은 더 개선해야 될 게 뭐지? 그러면은 담배 대신 산책을 하게 됩니다. 술 대신 커피를 마시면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인드, 여러분 마음에 항상 매일 에너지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에너지를 활용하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몸에서 에너지가 나오는지조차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에너지를 술과 담배로 활용하곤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에너지가 나오는데 그것을 활용을 못하니 몸 바깥으로 뿜어내야 되는데 뿜어내지 못하니 술을 마시고 고함을 지르거나 술을 마시고 정신을 없게 하거나 담배를 피면서 환각 상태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럼 대체 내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저는 여러분의 에너지를 창조를 하기를 바랍니다. 그림을 그리고 책을 써내고 사업을 하면서 돈을 쓰는 에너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버는 에너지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1인 기업을 시작하고 있다면, 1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술을 마시고 담배를 필 시간조차도 없습니다. 내 제품을 만들고 내 사업을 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서 이 시간조차도 아깝습니다.
창조하는 기쁨을 느껴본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술과 담배를 가장 빨리 끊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제안드린 내용을 직접 실천하면서 여러분 삶에서 적용시켜서 여러분도 술과 담배를 끊고 여러분의 책을 써내고 사업을 하고 매일매일 행복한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 많은 도움을 받고 싶거나 또는 더 많은 조언을 얻고 싶다면 네이버 카페 장영광의 자기계발연구소에 들어오셔서 다양한 조언과 세미나에 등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